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약속이 있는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모공경은 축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이 따뜻해지는 한 영화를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여러분, 옛날 영화인데 어른들은 좀 보셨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비행이라는 영화 아십니까? Fly Away Home이라는 어, 영화인데 어, 저는 이 영화를 좀 인상 깊게 봤었는데 어, 여기에 짧게만 얘기 드리면은 에이미라는 이제 어린 소녀가 나옵니다. 이제 어머니를 좀 일찍 어역, 이역 그 잃어버렸고 이제 아버지와 살게 되면서 캐나다라는 곳에서 살게 되어지는데 이 소녀가 어 그곳에서 좀 방황 아닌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랑 적응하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어느 날 이제 불도저가 이 숲을 이제 뭐 개간하면서 그곳에 오리가 알, 아, 기러기가 알을 낳아놨는데 이 불도저가 오니까 이 기러기가 그냥 그걸 두고 가버린 거예요. 그게 이제 가만히 놔뒀다가는 이제 이 알이 이제 불도저에게 밀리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소녀가 이 알들을 다 가져와요. 그리고 그 알을 품고 이제 그 기러기가 나와가지고 어, 이 에이미라는 소녀를 엄마로 각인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에이미와 이 아기 기러기들이 이제 어미처럼 따라다니다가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한 유대와 이런 성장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주제가 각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끼 기러기들이 이제 자기 엄마 기러기가 안 보이니까 이 에이미라는 소녀를 보고 엄마로 각인하고 계속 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게 어디를 가든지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게 위험한 곳이 상관없이 이제 처음 본 대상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려고 하는 타고난 본능이 그런 동물들 안에 내재되어 있다라는 것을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 본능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동물들 안에 심어 놓으신 자연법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인간도 이제 동물과 직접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이 각인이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데 이 새끼 기러기들은 본능적으로 이 에이미라는 여자 소녀를 각인했죠. 그런데 이제 사람, 하나님은요, 사람에게 하여금 자신을 보살피고 양육하는 그 존재에게 생물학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있어서 이제 이런 조합들을 통해서 부모에 대한 이제 유대를 형성하도록 사람 안에도 프로그래밍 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에 대한 애착이 있잖아요. 평생에 그것은 나이가 들어도 이제 죽을 때까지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엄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모 애착이 사람 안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자연법으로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부모에게 이제 새끼 기러기들이 어, 엄마를 쫓아서 어디든 따라가는 것처럼 이제 사람에게도 이 부모에 대한 애착을 통해서 순종으로 또 따라가고 이제 그 순종을 공경하는 이런 하나님의 법을 우리 안에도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모에 대한 애착, 그런 존경, 순종의 감정을 우리 안에 심어 두셨고, 그리고 그들의 사랑과 지도에 대한 갈망을 우리 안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떠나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은요, 마땅하고 옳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면서 이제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 나라의 율법을 주셨죠. 그 율법에 보면은 십 계명 중에 이제 다섯 번째 계명이 뭐죠? 다섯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 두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이것은요, 창조 질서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의미와 무게를 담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으로서 명시함으로 인해서 이 자연적 성향에 기인하는 자연스러운 것인 것과 하나님이 명시하신 것을 더불어 볼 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택이 아닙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오늘 말씀에서 읽었듯이 이것이 어, 당연한 것임에도, 자연법으로도 다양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러니까 번영과 장수, 이것은 사람에게 타고난 열망과도 같은 것인데 이러한 축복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당연한 원칙을 지킴으로써 바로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는 것이 되어지고 또 이로써 하나님의 은총과 인도와 보호와 풍족하게 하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자연법으로, 율법으로, 축복의 약속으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할 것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때론 부모님을 이해할 수 없고 또 따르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께 순종함과 공경함에 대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중요함을 깨닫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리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부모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위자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십계명을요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보통은 이제 처음 네 가지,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은 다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우리에 대한 어, 의무로 이제 보고, 다섯 번째 이제 부모 공경부터 시작해서 이제 십 계명까지 내 이웃에 대한 계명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이건 뭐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유대, 유대 사람들의 그 전승에 의하면요, 통상 이 두 돌판이라 그러잖아요. 십 계명을 두 돌판에 새겼다라 그러잖아요. 각각 다섯 계명씩 적혀 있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게 뭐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유대 전승이 그렇습니다. 어, 이러한 배열과 배치를 생각해 볼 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일 계명부터 오 계명까지 들어갔을 거고, 이게 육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들어갔다라고 봤을 때에 어, 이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어, 그러면 이런 배치는요, 부모 공경하는 것이요, 사람의 의무에 대한 이제 의무로도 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에 대한 의무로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우리 어린이 주일에서 이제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것이 부모님의 정체성은 뭐죠? 대리부모라는 거예요. 내가 이 아이의 육신의 부모이지만 진짜 부모는, 참 부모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뭐 찬양도 했었죠. 요게벳의 찬양도 듣기도 하면서 어, 내가 대리부모다라는 정체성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반대로 자녀에게 있어서 부모는 어떤 존재입니까? 육신의 부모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로도 너무나 존귀하지만 바로 부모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에게 허락한 권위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권위를 일부를 부모에게 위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부모 공경은요, 필수 불가결이라는 거예요. 특별한 관계라는 거예요. 뒷받침하는 그 주장이 뭐냐면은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우리가 번역되어져 있는데 어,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말씀이 카베드예요. 경외하다가 카베드인데 여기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단어도 카베드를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부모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 부모를 공경하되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겨야 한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계명은요, 바로 일에서 사 계명과 마찬가지로 신성한 의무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통로로 내 육신의 부모님을 허락하신 거예요. 사실 태어난 것만으로도, 태어나도록 어, 할 수 있도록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죠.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 찬양하지만 육신으로서 이 육의 부모에게 표현할 수 있도록 영으로는 하나님을, 육으로는 부모에게 이 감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구약은요, 어, 그 신앙이 성전 중심의 신앙이었죠. 솔로몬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열왕기에서 보면은 칠 장인가 보면은 어, 기도하기를 어디서든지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면은 응답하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성전이 뭘까요? 성전이 하나님입니까? 성전은 아니죠. 여러분, 성전이 무엇입니까? 그 성전 안에 언약궤가 있죠. 어, 다윗은요, 다윗성을 자기의 성, 자기가 거할 집을 짓고 성을 짓고 그곳에 이제 언약궤를 이제 가져왔는데 성막에 있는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으리으리한 궁궐 같은 곳에 있는데 이 휘장 안에 있으니까 좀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저를 이렇게 높여주셨는데 저 하나님 성전 지을래요. 이러니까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괜찮다. 나 그런 거 괜찮다. 상관없다. 안 해도 된다. 이러면서 다윗에게 내 왕조가 내 왕위가 영구하리라, 영원하리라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사실 기분 좋으신 거예요. 괜찮다, 괜찮다. 이런 거 안 해도 된다. 이러면서 어떻습니까? 속으로는 굉장히 기분 좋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쁘셨던 거예요. 안 해도 된다. 아, 이런 거 안 해도 된다. 이런 거죠. 그런 뉘앙스랑 다름없는 거죠. 하나님, 어, 이 성막에 대해서 이렇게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했을 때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부어졌어요. 그렇다고 성전이 언약궤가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죠. 성전도 언약궤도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통로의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고 솔로몬이고 성전이든 언약궤든 이것을 섬길 때에 그들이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언약궤나 성전이 있습니까? 성전은 무너졌고 언약궤는 어딘지 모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섬겨서 복을 받도록 하신 그 이제 섬김의 대상이요, 아직 남아 있어요. 뭐죠? 부모님이에요. 부모님. 성전을 향해 섬기고 언약궤를 막 귀히 여기는 그 마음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데, 그런 것처럼 지금 나의 이 출신이 있도록, 나에게 생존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이 육신의 부모를 섬길 때에 이 다윗이, 솔로몬이 이 성전과 언약궤를 이렇게 섬겼을 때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부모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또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막 하나님 영이시니까 대상이 없잖아요. 어떻게 섬겨야 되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섬김의 통로가 뭐냐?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요? 바로 네 부모님 잘 섬겨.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요, 부모님도 잘 섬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섬기기보다도 어떻게 해요? 오늘날에는 부모님에게 자꾸 받으려고만 해요. 요즘 말제 그런 말이죠. 에이티엠기. 뭐 부모님한테 자꾸 막 달라 달라 다오 다오. 계속 부모님에게 받으려고 하고 해준 게 뭐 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더 해달라고. 그게 어린 자녀 뭐 때뿐만이 아니고 장성한 어른이 돼서도 어떻습니까? 내 뭐 하는데 도와준 거 있냐라고 부모님에게 계속해 내 어릴 때 이렇게 하지 않았냐고 계속해서 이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른이 돼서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런 이런 경우는요, 부모에게뿐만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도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께도 달라 달라 왜 안 주는데 하는 그런 신앙의 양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부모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그 권위의 대상을 부모에게 두셨다라는 거예요. 섬김의 대상을 부모로 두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 이 마음을 표현함에 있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예배하고 다양한 그런 하나님을, 영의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들이 있지만 이 약속의 계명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건강하고 장수하고 잘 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가 하나님이 자녀에게 허락한 권위자를 이 사실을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내 부모를 공경하는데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 이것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부모님의 말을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이 땅에 있게 해주신, 키워주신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감사와 사랑의 태도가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모님이 나를 키우는데 얼마나 엄청난 희생을 하였습니까? 이제 우리가 사실 모르죠. 자, 어린 자녀일 때는 잘 모르죠. 안 키워보면, 부모가 안 되어보면 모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식을 품고 가는 무조건적 사랑, 이 모든 것이 사실 은혜의 빚이죠. 내가 오늘 여기까지 있게 하기 위해서 나 혼자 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요, 인간적인 공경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 생각할 것이 네, 하나님이 맡기신 권세와 지혜를 인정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에게 맡겨신 이제 권세와 지혜를 가지신 분이다. 자식은 어려서 한참은 말을 잘 듣다가 이제 어른이 되어서 종종 부모님의 지시나 지혜를 무시할 때가 있어요. 부모님의 말을요, 어리석게 여길 때가 있어요. 그 뭐 진짜 단편적인 예로, 야, 갈 때 우산 들고 가 이런데, 아, 오늘 비 안, 일기예보 비 안 온다 했어, 무거워, 막 이런다든지, 차 조심해 이래. 아, 엄마 내 아직 애 아니야, 뭐 이런 이런 것들 있죠. 자녀의 대답이 틀리진 않았지만 부모는요, 사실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는 것처럼 부모는 사실 육신의 부모는 표현이 서툴러요. 한계가 있는 부모죠. 그 서투를 뿐이지만 그 마음은 어떻습니까? 부모도 돌보고 보호하고 인도하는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표현한 것인데 표현이 부족했었던 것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종종 무시돼요. 부모에게 자식이 큰 소리를 쳐요. 부모 입장에서는요, 돌보고 보호하고 인도해주고 싶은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이 말을 해주고 싶어도 어떻게 될까요? 부모 마음의 갈등과 쓰라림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데 이 관계에서 긴장을 경험해야 하는 거예요. 자녀한테 한마디 하려고 하는데.
뭐 말하려고 하는데 생각해 보게 되는 거야. 내 이 말을 했다가 이 녀석이 또 이러면 어떡하지? 그런 긴장을 경험하는 거예요. 해주고픈 것이 있어도 하주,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자녀가 싫다고 할까 봐, 해주고도 욕먹을까 봐 부모 마음에 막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바로 자녀 안에, 내 안에 부모에 대한 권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 혼자 크고 자라지 않았잖아요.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개구리 올챙이적 소리 모른다는 것처럼 이제 내가 더 크네, 이제 내가 힘이 더 세네, 이제 내가 더 똑똑하네, 부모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죠. 삶의 논리로는 힘으로 이것이 사는 것 같지만 사실 지혜로 살죠. 우리가 살아보면 알잖아요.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학위로, 내 기술로 먹고 사는 줄 아는데 살아보면은 지혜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 어때요? 못 배우셨지만, 한글도 깨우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있지만 못 배웠어도 지혜가 있어서 자식들을 잘 키워내셨어요. 지금 이래 병원 있는데 우리 지금 이제 젊으신 이제 가정들이 많은데 애 한 명 아파도 어떻습니까? 병원 쫓아다녀야 되잖아요. 난리 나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그때 병원이 어디 있습니까? 차가 어디 있습니까? 산 넘어가야 되고. 그런 삶의 지혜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은 우리보다 못 배웠어도 지혜가 있으셨어요. 우리 아직 부모님만큼 산 사람이 있습니까? 부모님만큼 살아보지 않으면요, 경험해보지 않으면요, 모르는 거예요. 경험 안 해보니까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어린 생각이죠. 부모 자식의 관계를 세상에서도 천륜이라고 말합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돼요. 자기의 뿌리를 부인하는 것은 우습게 여기는 것만큼요, 어리석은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모가 다른 부모에 비해서 못해 보인다 할지라도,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정말 못났다 할지라도 내 뿌리를 부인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부모를요, 긴장하게 하면 안 돼요. 아, 내가 그거 알고 있어. 그만 얘기해. 그 지난번에 또 얘기했어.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로 말을 못하게 하면 안 돼요. 부모님이 그 부모님의 지혜를 계속 나눌 수 있도록 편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그 말씀을 경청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관계는요, 하나님이 통로예요, 통로. 그런데 그 통로가 막혔어요. 그 통로가 어디에 찢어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호수가 막히거나 호수가 찢어졌어요. 그러면 물이 흐르겠습니까?
제대로 못 흐르겠죠. 쫄쫄쫄쫄 나오든지 뭐 다 쏟아져 버리든지 그러겠죠. 하나님은 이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지금 주시고 있어요. 그런데 그 부모를 통해서 흘려보내게 해주신 이 축복의 언약의 약속이 있는데 그게 꺾여 있든지 그게 어디에 찢어져 있든지 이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복도 막힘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부모님의 존재에 대한 이 권위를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세워갈 수 있기를, 회복할 수 있기를, 어떠함을 떠나서, 왜요? 이것이 옳기 때문에, 이것이 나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예, 구체적으로 공경을 표현하는 네 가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잠시 우리가 어, 이제 어버이날 되고 이러면은 우리가 하지만 선물도 보내드리고 전화 한 통도 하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하지만 우리 어, 그냥 이제 의뢰하지 말고, 의뢰할 수도 있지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나에게 뭘 해주셨는가. 음악을 틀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농담입니다. 어, 우리의 삶 가운데 부모님이 해주신 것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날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셨지. 부모님에게도 꿈이 있고 부모님에게도 젊음이 있었을 거고 아름다움들이 있었을 텐데 지금 막 볼품없는 모습이 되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치른 희생, 그들이 보여준 사랑, 그리고 나를 위해서 심겨졌던 그런 가치들을 한번 꼭 돌아보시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진짜 감사를 표현할 수 있기를, 어, 부모님이 나의 삶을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를 어, 부모로 알 수 있도록 표현할 수 있는 저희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존경심을 보일 수 있어요. 존경이라는 건요, 딴 거 아니에요. 친절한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인내하는 거예요. 부모님에 대해서 인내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보면요, 착한 사람들도요, 정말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은 정말 뭐 착하고 신앙 좋다 하는 사람들도요, 딱 부모님한테 하는 태도가 딱 보입니다. 그게 자, 진짜 자기인 거예요. 훈련된 모습이 아니고 진짜 내 모습은요, 부모한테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참지 못해요. 근데 보면은 어 이랬는데 어, 이렇게 알고 있었던 신앙의 사람의 모습이 딱 부모님하고 딱 만난 순간 <laughs> 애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거 막 급한 거예요. 막 그리고 막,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어? 뭐지? <laughs> 싶은 거예요.
부모님에게 인내하길 원합니다. 부모님을 존중하는 건요, 부모님을 인내해 주는 거예요. 항상 그 부모님의 말에 동의하지 않더라도요, 부모님의 그 지혜, 들었던 얘기라도 인내하며 그 귀를 기울여 듣는 것, 그게 부모를 향한 존경이라는 거예요. 잔소리로 듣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고 그분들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비록 내가 생각하는 게 이게 맞아도요, 부모님의 말하는 이걸 통해서 하나님 축복을 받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요, 누구야 이렇게 해라 라고 안 하세요. 기도할 때 감동을 주시거나 아니면 나를 사랑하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음성을 들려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보다 똑똑하지 않더라도 그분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고 그분들에게 조언을 구하시고 귀 기울여 들었길 원합니다. 그것이 부모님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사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감정으로 끝나지 않죠. 행동이 있습니다. 봉사라든지 보살품이라든지 이런 부모에 대한 그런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언어 뭐 다섯 가지가 있죠. 뭐 함께하고 선물을 하고 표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스킨십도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이제 시간을 내어서 그런 좋은 시간들, 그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표현들을 직접 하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지만 우리도 축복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의 건강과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부모님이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에 그 부모님들의 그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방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부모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로 초청될 수 있도록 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부모님의 삶 가운데 치유와 회복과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계명은요, 짐이 아니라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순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흘러오는 풍성한 축복의 문을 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은요, 풍요로워지고 관계는 깊어지고 강화될 겁니다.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 나는 정말 부모를 공경하고 있습니까? 한번 돌아보십시다. 얼마든지 부모님과의 관계에 쓴뿌리가 있을 수 있어요. 누구보다 깊은 상처를 준 게 내 아빠, 내 엄마일 수 있어요. 내 부모일 수 있어요.
부모들로 통해서 내 마음이 부서지고 내 마음에 용서하지 못하고 원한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기대어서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치유와 화해를 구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원인 제공이 누구에게 있는가 떠나서 이것이 결과적으로 나에게 하나도 유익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풀고 넘어설 때에 분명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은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뭐 간증을 할까 말까 막 고민했었는데 여러분, 부모님 용서할 때 진짜 우리가 용서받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이제 우리 마음의 응어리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풀어야지 수도꼭지가 열려요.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 사랑하십시다. 부모님에게 먼저 손 내밀읍시다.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십시다. 그리할 때에 이제 내 안에 무너졌던 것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이 다섯 번째 계명은 지상의 부모님에 관한 것이 아니라 혹 부모님이 더 이상 함께하지 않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건 영적 원리고 중요성이에요. 부모님이 이미 돌아가셨더라도 내 안에 부모님에 대한 그 원망과 응어리가 있다면 이게 막고 있을 수 있어요. 축복을 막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걸 풀면 풀립니다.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존재를 귀히 여기시고 감사하십시다. 이것 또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